내 이름은 김도둑. 저번에 내가 가끄렌저를 훔치고 도망갔는데 경찰에 잡혀서 교도소 가서 출소했으니 다시 범죄를 저지를 거다. 하하, 하. 이번 범죄는 이마트 주차장에 있는 차를 훔칠 거다. 지금 밤이니 일이 수월하겠구먼. 하? 이제 가자. 제발 좋은 차가 있기를. 오, 람보르기 G 칠십. 이건 로또 당첨 아이가? 근데 검은색 좀. 크흑, 람보르기니. 하? 바퀴가 왜 이래? 바퀴는 G 칠십이다. 아니, 창문이 선팅이 너무 심해. 이거 앞이 보이냐? 난 그냥 G 칠십 탈래. 어? 됐다. 빨리 튀자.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하. 나도 무슨 집단에 끼고 싶다. 근데 나는 그런 일이 없겠지. 이 정도 능력이 있어도. 그래도 제네시스 훔친 건 성공이다. 하? 빨리 가야지. 하?
아, 이제 출장도 갔겠다. 차 타고 집 가야지. 저, 뭐야, 내 차 어디 갔어? 도둑 맞은 거야? 안 돼. 신고해야지, 빨리.
여보셔? 이마트 주차장 제니시스 G 칠십 도난당했어. 빨리 찾아줘요.
막상 타보니 괜찮네. 근데 훔쳤긴 했는데 이제 뭐하지? 아니, 계획 있고 훔칠걸. 아. 어, 이거 뭐야? 제니시스 G 칠십 팔면 서비스로 일억 준다고? 좋은데? 그러면 가야지. 안 돼. 또 경찰한테 들킨 거야? 아, 나의 제니시스. 아야, 아, 겁나 아프네. 어, 잠시만 경찰 으. 잠시만 왜 G 칠십보다 렌즈가 더 좋아 보이냐? 이건 좀. 빈틈의 실. 이거는 차 못 팔고 도망가야겠다. 크. 바로 앞인데 이걸 못 팔고 도망가야 하다니. 아, 경찰차가 왜 부럽지? 아니, 땅이 솟구치는 줄 알았네. 네, 안녕하세요. 김도둑입니다. G 칠십 훔친 걸 자수하려고요.
아니, 그냥 재미있게 잡히지 이런 경험 처음이네. 순경님.
자수하려고요.
일단 따라 들어와 봐.
넵.
너 가끄렌저 훔친 놈 맞지?
네.
우리 가입에 들어올 생각 있니? 너 대단하더라.
잘못 들었습니다.
뭘 잘못 들어. 잘 들었잖아. 크크크 아, 겁나 웃기네. 우리가 뉴스 보고 가끄렌저 훔칠라 했는데 너가 먼저 훔쳐서 너를 나중에 우리 가입에 들어올 건지 생각 중이었어. 근데 이번에는 G 칠십을 훔치네. 그래서 너가 우리 가입에 들어왔으면 좋겠다. 들어와 줄래?
당연하죠. 저도 그룹 집단에 끼고 싶었는데.